탑 채칼 사용 방법을 시연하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으로 평날, 가는 채, 굵은 채, 칼집 보관 케이스, 안전 손잡이, 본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평날은 양배추나 양파 슬라이스, 무쌈을 써는데요. 양배추채, 아이들 좋아하는 사라다나 돈가스, 물론 두께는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까지 자유자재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떡볶이나 전골용 같은 경우 양파 슬라이스, 안전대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밀어주시면 되고요. 두께는 원하는 대로 맞춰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폭이 넓어서 기존의 채칼로 안되던 쌈무가 이와 같이 시원시원하게 썰립니다. 쌈무 역시도 이 단, 삼 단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판을 교체하는 방법은 밑에서 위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가는 채 일, 이 밀리미터를 원하시는 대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비빔밥에 당근을 곱게 썰고자 할 때 일 밀리미터 실처럼 나오고요. 이 단계, 이 단계는 오이소주라든지 장어집에서 생강채, 구절판 요리 이와 같이 생강을 손으로 써는 것처럼 깔끔하게 썰립니다. 판을 교체해서 굵은 채 삼 단계, 사 단계 필요에 맞춰서 쓸 수가 있고요. 폭이 넓기 때문에 통무를 갖다가 밀어서 채나물이나 무국이나 생채 같은 경우 손으로 써는 맛을 똑같이 재현할 수 있고요. 호박 감자나 고구마 같은 거 튀김을 할 때 이와 같이 밀어주시면은 손으로 써는 것처럼 깔끔하게 나옵니다. 세척 방법은 물에 한번 담갔다 꺼내시면은 깔끔하게 세척이 됩니다. 보관 방법입니다. 칼날을 이와 같이 담아주시고요. 평날은 본체에다가 담아서 서로 이렇게 홈에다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